안녕하십니까? 포커스 뉴스의 김수아입니다. 여러분, 이번 주 가장 뜨거운 교내 소식은 무엇일까요? 지금부터 고원벌 뉴스가 전해드리겠습니다.
첫 번째 소식은 건강 캠퍼스 만들기 캠페인입니다. 다가오는 구월 이일 화요일 오후 두 시부터 네 시까지 동서대학교 스튜던트 플라자 삼 층에서 진행됩니다. 이번 캠페인의 주제는 절주 및 건전음주 습관 만들기이며 사상구 중독관리 통합지원센터와 함께합니다. 캠페인 현장에는 가상음주 고글 체험, 이동상담, 건전음주 홍보활동 등이 마련되어 있습니다. 학생과 교직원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. 두 번째 소식은 씨비티 레벨업 장학금 안내입니다. 이번 장학금은 동서대학교 재학생 중 씨비티 시험 응시자 전원이 대상이며 별도의 신청은 없습니다. 장학금 지급 조건은 다음과 같습니다. 첫 번째, 반드시 해당 학기 씨비티 시험을 최소 삼 회 이상 응시해야 합니다. 두 번째 평가 기준은 이번 학기 최고 점수와 이전 학기 대비 향상 점수를 합산해 총점 순으로 선정됩니다. 비율은 각각 육십 퍼센트와 사십 퍼센트입니다. 장학금은 총 오 등급으로 A등급 오십만 원, B등급 사십만 원, C등급 삼십만 원, D등급 이십만 원, E등급 십만 원이 차등 지급됩니다. 다만 이전 해당 학기에 씨비티 점수가 없는 학생, 삼백 점 이하인 학생, 그리고 초과 학기생은 장학금 대상에서 제외됩니다. 자세한 사항은 씨비티 사이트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
이상으로 고원벌 뉴스를 마치겠습니다. 다음 주에도 유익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포커스 뉴스의 김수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